안녕하세요. 오늘 어린이 농부 스마트 교육 경진대회 미션 교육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볼까요? 자, 먼저 어, 교육을 시작하기 전에 미션 모델을 조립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립도를 참고해서 주행용 트랙터, 그 다음에 먹이, 그리고 미션 원의 구조물을 조립해 주는데요. 영상에 보시는 것과 같은 조립도 링크를 이용하시거나 그 아래에 있는 큐알코드를 카메라로 찍어서 인식한 후에 링크를 따라서 조립도를 확인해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미션 교육은 앞에 보시는 것처럼 일곱 단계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자, 첫 번째는 주행 전략 세우기, 두 번째는 미션 모델 주행, 자, 세 번째는 마이블록 만들기, 네 번째는 라인 트레이싱, 다섯 번째는 첫 번째 미션인 먹이주기 미션, 어, 그 다음 단계는 두 번째 미션인 기상청 공공데이터 받아오는 미션, 그 다음에 세 번째 미션 농작물 선별 미션까지 해서 일곱 단계로 저와 함께 해, 같이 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함께 주행 전략을 먼저 세워보도록 할게요. 자, 주행 전략 세우기 일 화는 어, 굉장히 세부적인 내용을 다 설명해주고 있으니까 우리 학생들 선생님하고, 선생님을 잘 따라오면 어, 쉽게 미션을 해결하는 알고리즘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먼저 채에서 출발해서 첫 번째 빨간 점까지는 선을 따라서 이동합니다. 선을 따라서 이동하는 것을 우리가 라인 트레이싱이라고 부르는데, 선을 따라 이동하는 것을 나중에 알고리즘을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고요. 첫 번째 빨간 점에 도착했을 때, 어, 이제 미션 구조물, 우리의 먹이를 떨어뜨려야 되는 미션 구조물이 있죠. 그쪽을 향해서 좌회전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전진을 하고 우회전을 해서 앞쪽으로 나간 다음에 다시 후진을 하고 바퀴를 정렬해서 어, 미션 구조물을 잘 볼 수 있도록, 그리고 아니, 잘 보, 보다기보다는 앞으로 잘 향해서 갈 수 있도록 바퀴를 정렬해 주고요. 그 다음에 먹이를 떨어뜨려야 되니까 한 번 시도했을 때 먹이가 떨어지면 참 좋겠는데 혹시 안 떨어질 수 있으니까 우리가 세 번을 시도해 보도록 할게요. 전진과 후진을 세 번 시도해서 먹이를 확실하게 떨어뜨려 준 후에 다시 좌회전을 하고 후진을 한 다음에 다시 우회전을 하고 전진을 해서 선 위로 올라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선 위로 올라간 다음에 바퀴를 정렬해서 자, 두 번째 미션 지점인 빨간 점까지 라인 트레이싱을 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빨간 지점을 만났을 때는 어, 공공 데이터 날씨 정보를 받아오고, 그 다음에 날씨에 따라서 모자와 어, 우산을 쓰는 모터를 작동시켜서 모자 또는 우산을 써주고요. 다시 좌회전을 한 다음에 전진해서 선 위로 돌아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미션은 덕에이라고 써져 있는 글자에 초록색까지 갈 텐데 그 가는 중간에 농작물을 판별하는 색깔이 있을 거예요. 파란색을 발견하면 허브의 매트릭스에 동그라미를 표시해주고 빨간색을 발견하면 X를 표시해 줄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하면 됩니다. 총 세 번의 색깔이 나오게 되고요. 그 세 번의 색깔에서 정확하게 표현을 해주면 됩니다. 자, 굉장히 디테일하게 설명을 했는데 요걸 조금 간략하게 해서, 간략하게 해서 한번 전략을 함께 알아보도록 할까요? 자, 주행 전략 세우기 이 안은 좀 더, 어, 미션을, 어, 간단, 이 전체 전략을 간단하게 세우고, 그러니까 미션 일, 미션 이, 미션 삼을 나중에 조금 자세하게 해볼 수 있는 그런 전략이에요. 자, 첫 번째로는 빨간 점까지 라인 트레이싱을 하고, 첫 번째 빨간 점에서는 미션 일을 수행할 거기 때문에 빨간 점에 도착하면 미션 일, 먹이 주기를 수행하고요. 그 다음에 먹이 주기를 수행하는 그 미션 안에는 원래 자리로 돌아오는 것까지 포함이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빨간 점까지 라인 트레이싱을 해주고 두 번째 빨간 점에 도착하면 네, 미션 이를 수행해 주게 됩니다. 미션 이에는 다시 원래대로 검정선 위로 돌아오는 것까지 포함시켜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라인 트레이싱은 덕이라는 글자가 있는 곳까지, 초록색까지 선을 따라가게 됩니다. 선을 따라가는 도중에 파란색이나 빨간색을 만나서 농작물을 선별하는 미션을 중간에 포함시켜주면 되겠습니다. 자, 일 안보다 이 안은 훨씬 간단하지만 미션 일, 미션 이, 미션 삼에 대한 자세한 내용이 없으니까 그걸 따로 이제 구상할 필요가 있겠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구체적으로 우리가 실제 코딩을 어떻게 진행하는지 어, 코딩 예시를 함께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의 이 트랙터, 여러분들 보시는 이 트랙터에는 두 개의 모터가 있습니다. 첫 번째 모터는 요렇게 바퀴를 좌우로 움직여서 방향을 조절해 주는 모터가 있는데요. 요거는 이 포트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허브의 이 포트에는 방향을 전환하는 모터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앞으로 전진하는 모터는 바로 요 뒤쪽에 달려 있는데요. 뒤쪽에 달려 있습니다. 이 뒤쪽에 달려 있는 요 모터로 이 바퀴가 돌면서 전진하거나 후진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 포트의 모터를 어, 우회전, 어, 플러스의 속도로 작동하게 되면 우회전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어, 마이너스 속도, 음수의 속도로 움직이면 좌회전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F 포트에 연결되어 있는 모터를 어, 플러스의 속도로 작동시키면 전진하고 마이너스의 속도로 작동하면 후진을 하게 됩니다. 자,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확실하게 기억을 해주면 좋겠는데요. 자, 우회전은 이 포트 플러스, 좌회전은 이 포트 마이너스. 그 다음에 F포트의 플러스는 전진, F포트의 마이너스는 후진입니다. 마이블록을 만들기 전에 우리 좌회전, 우회전하는 블럭하고 전진하는 블럭은 지금 왼쪽에 보이는 메뉴에 있는 블럭이 아니라 다른 메뉴에 들어있는 블럭이에요. 그래서 어, 블럭 메뉴를 추가하는 것을 여러분들과 먼저 함께 해보고 마이블록을 만들어 볼게요. 자, 블럭 메뉴를 추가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앞에 보시는 화면에 가장 왼쪽에 가장 아래쪽을 한번 봐주세요. 자, 선생님의 마우스를 따라서 이렇게 한번 보세요. 여기 마우스를 올렸더니 짜잔, 블록 확장 요소 표시라는 이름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죠? 자, 요걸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필요한 것은 모터 추가 메뉴예요. 자, 모터 추가 메뉴를 체크한 후에 닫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뭐가 생겼죠? 네, 블럭 메뉴 맨 아래쪽에 모터 추가 메뉴라는 게 생겼어요. 이 모터 추가 메뉴 중에 가장 위에 있는 블럭을 우리가 사용할 거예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마이블록을 만들어 보는 걸 배워보도록 할게요. 우리 학생들 선생님하고 같이 주행 전략 두 번째 세웠던 것을 기억하나요? 네, 두 번째 주행 전략에서는 라인 트레이싱하기 미션 일 번, 라인 트레이싱하기 미션 이 번, 그 다음에 라인 트레이싱하기, 그 다음에 미션 삼 번을 중간에 수행하도록 요렇게 간략하게 어, 주행 전략을 짰는데요. 이 마이블록을 만들면 두 번째 전략을 세운 것을 굉장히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마이블록을 만들어서 미션 일을 해결하는 어, 프로그램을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미션 이를 해결하는 어, 마이블록을 만들어서 하면 우리 학생들이 좀 더 쉽게 프로그래밍을 할 수 있습니다. 만드는 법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가장 왼쪽에 동그랗게 마이블록 메뉴가 있습니다. 그 메뉴를 클릭해 주시면 그 위쪽에 보는 것처럼 블록 만들기라는 버튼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자, 그 버튼을 누른 다음에 블록 만들기 화면이 나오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이름을 블록 안에다가 적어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우리는 미션 일, 미션 이, 미션 삼, 빨간색까지 라인 트레이싱, 초록색까지 라인 트레이싱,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을 지정해 줄 수 있고요. 이름을 지정해 준 다음에는 반드시 저장을 눌러서 저장이 되도록 해줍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마이블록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왼쪽에서 마이블록 메뉴를 클릭하시면 저기 위에 마이블록 아래 블록 만들기라는 어, 버튼이 생성됐죠? 이 버튼을 클릭하시면 마이블록에 이름을 넣도록 되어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원하는 미, 어, 이름을 입력해 주세요. 선생님은 미션 일이라는 이름을 정했고요. 반드시 저장을 눌러야 생성이 되게 됩니다. 자, 요렇게 생성을 했더니 자, 어떤 게 변화됐는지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요 코딩을 하는 요 캔버스에는 이 myBlock을 정의하는 블럭이 생겼고요. 그 다음에 요 myBlock 아래에는 우리가 정의했던 이름의 블럭이 만들어진 걸 보실 수 있죠. 자, 그러면 사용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미션 정의하기 블럭 아래에 여러 가지 블럭을 붙이면 내가 미션 일이라는 요 블럭을 실행시켰을 때 이 안에 있는 것들이 모두 한 번에 다 같이 실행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예를 들어서 자, 우리가 이 포트에 있는 이 포트에 있는 모터를 영 점 오 회전만큼 마이너스 사십의 속도로 움직여 볼게요. 자, 요거 혹시 기억나나요? 네, 맞아요. 좌회전이죠. 자, 이게 좌회전입니다. 그 다음에 자, F 포트에, F 포트에 있는 모터를 사십의 속도로 이렇게 전진하도록 해볼게요. 자, 그러면 방향 전환과 어, 전진하는 두 개의 블럭이 미션 일에 포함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요 프로그램을 실행하는 요 실행 버튼을 눌렀을 때 미션 일이 실행되게 되고요. 미션 일이 실행될 때는 미션 일을, 일을 정의하는 이 블럭 안에 있는 것들이 모두 실행된다고 생각하시면 되, 되겠습니다. myBlock 만들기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그리고 실행시키는 것도 굉장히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myBlock을 사용하면 어떤 좋은 점이 있냐면 line tracing, line tracing myBlock, 미션 일 myBlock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우리가 구간별로 수정해야 되는 부분들을 굉장히 쉽게 찾아서 바로바로만 고칠 수가 있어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프로그램을 쭉 작성했다면 내가 수정해야 되는 부분을 찾기가 쉽지 않겠죠. 근데 미션 일, line tracing, 미션 이 이렇게 myBlock으로 만들어 두게 되면 여러분들이 수, 어, 수정하고 싶은 부분을 바로바로 찾아서 수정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어, 피피티로 돌아가 볼게요. 자, 빨간 선까지 line tracing하는 myBlock을 만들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우리 학생들 조금 아까 선생님하고 myBlock 만들기 함께 해봤죠? line tracing이라는 myBlock을 만들어 주세요. 그러면 line tracing 정의하기 블록이 프로그래밍 캔버스에 나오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라인 트레이싱을 빨간 점까지 할 거기 때문에 어, 뭐뭐까지 반복하기 블럭을 제어해서 가져와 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 안에 센서에 있는 컬러 센서가 빨간색을 만났는지 물어보는 컬러 센서의 색상이 빨간색인가 라고 물어보는 어, 판 조건, 조건 블럭을 가지고 와서 넣어줍니다. 그러면 빨간색을 골라주면 빨간색을 만날 때까지만 반복을 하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빨간색까지, 빨간색을 만날 때까지 이제 반복을 할 텐데, 첫 번째 블록에 보면 어, F모터의 출력으로 켜기라고 나와 있는데 이건 속도를 정하는 블럭입니다. 속도를 정하는 블럭이에요. 그래서 어, 요 출력으로 켜기는 어, 속도로 동작하기보다 훨씬 빨리 반응할 수 있는 블럭이기 때문에 출력으로 켜기 블럭을 사용해 주세요. 그러면 속도를 정했죠. 그 아래에 만약 뭐뭐라면 블럭이 두 개가 있는데요. 검정색이 라면과 흰색이 라면이 들어있죠. 그쵸? 그래서 검정색이라면 이 모터를 마이너스 사십의 출력으로 켭니다. 좌회전이 되겠죠. 그 다음에 흰색이라면 이 모터를 사십의 출력, 양수로 켜기 때문에 우회전을 하겠죠. 그래서 빨간색을 만날 때까지, 빨간색을 만날 때까지 F모터는 이십오의 출력으로 이제 앞으로 계속 전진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검정색과 흰색을 감지하는 것에 따라서 이 모터가 좌우로 움직이면서 검정색과 흰색의 경계면을 따라가다가 빨간색을 만나면 어, 반복이 끝나고 그 아래에 있는 이 더하기 F의 모터를 멈추게 됩니다. 전진도 멈추고 좌회전과 우회전도 멈추게 되겠죠. 자, 선생님의 설명을 들으면서 머릿속에 로봇의 움직임이 정말 그림처럼 상상이 된 친구들 있나요? 아, 없다고요? <laughs> 자, 그러면 실제로 한번 영상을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빨간 점까지 한번 가는 미션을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전진하면서 앞에 컬러 센서가 왔다 갔다 하면서 좌우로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죠. 어, 검정색과 흰색의 경계선을 따라가다가 빨간 점을 만나면 이렇게 딱 멈추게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여러분들과 함께 빨간 점까지 라인 트레이싱 함께 해봤고요. 자, 첫 번째 미션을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자, 아까 우리가 my block 만든 걸 기억하면서 미션 일 my block을 만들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빨간색에 도착한 이후에 어, 로봇, 어, 여러분들 트랙터의 움직임을 만들어주면 되는데요. 먼저 좌회전을 하고 전진을 하게 됩니다. 좌회전을 하고 전진을 하면 어, 얘가 구십 도를 맞게 딱 돌아서 앞으로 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좌회전을 해서 전진을 하면 아마도 어, 미션 모형의 오른쪽 어딘가로 향하게 될 거예요. 그러면 다시 이 로봇을 똑바른 방향으로, 아, 여러분들의 트랙터 로봇을 똑바른 방향으로 만들어줘야 되겠죠. 그래서 우회전을 한 다음에 후진을 해서 어, 우리, 어, 미션 구조물까지 똑바로 바라보도록 후진을 해준 다음에 미션 구조물을 향해서 갈 수 있도록 바퀴를 정렬해 줍니다. 아마 지금 선생님의 말로 설명을 들어서는 머릿속에 잘 그려지지 않을 것 같지만 한번 설명을 끝까지 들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구조물 앞에 트랙터가 바퀴를 나란하게 정렬한 다음에 그쪽을 향해서 바라보게 됩니다. 그러면 먹이를 떨어뜨려 줄 건데 한 번 시도해서 먹이를 떨어뜨리기 어려울 수도 있어요. 첫 번째 실패하면 너무 억울하겠죠? 그래서 확실히 떨어뜨리기 위해서 세 번을 반복해 줄게요. 그래서 앞으로 갔다 뒤로 오는 것들을 세 번 반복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갈 때는 세게 가고 후진할 때는 천천히 와서 어, 좀 관성을 이용해서 떨어지도록 그렇게 코딩을 한 다음에 세 번을 반복해 주고요. 자, 먹이를 떨어뜨린 다음에 다시 좌회전으로 후진을 하고 그 다음에 우회전해서 전진을 한 다음에 바퀴를 일자로 정렬해서 검정색 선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자, 아, 선생님도 말로 설명해서는 머릿속에 모양이 그려지지 않는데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과 함께 아, 미션 영상 함께 볼까요? 자, 빨간색에 도착한 이후에 미션을 함께 보도록 할게요. 자, 좌회전으로 앞으로 가면 저렇게 미션 모형을 피해서 가는데요. 우회전한 다음에 후진을 해서 그 다음에 바퀴를 똑바로 하고 세 번 반복을 해서 먹이를 떨어뜨려 주죠. 그 다음에 자, 좌회전으로 후진을 해줍니다. 그러면 밖으로 벗어나는데 이걸 우회전해서 전진하는 것으로 선 위에 다시 도달하게 됩니다. 자, 우리 학생들도 어, 트랙터 로봇에 지금 보여준 코딩을 넣어서 한번 움직여 보면 영상처럼 잘 움직이게 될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여러분들 잊지 말고 한번 도전해 보세요. 자, 이번에는 미션 이 번 기상청 공공데이터 연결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똑같이 마이블럭을 만들어준 후에 예보 시각 정하기가 있는데요. 예보 시각 정하기 블럭을 사용해서 정해준 다음에 예보 위치를 정해주는데요. 예보 위치를 정할 때는 가운데 이 하얀 공간에 클릭을 해서 도시의 이름을 영문으로 넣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조금 복잡해 보이지만 이제 조건문이 나오는데요. 네 가지의 날씨인 경우에는 모자를 쓸 거예요. 구름인가 또는 구름 조금인가, 그리고 맑음인가 또는 안개인가를 먼저 만든 후에 또는 블럭을 하나 더 가지고 와서 그 안에 넣으면 됩니다. 어떻게 중첩되는지는 잘 보시고 날씨 블럭과 연산의 비교 블럭을 가지고 와서 만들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요 네 가지 날씨인 경우에는 모자를 쓰는 B모터를 작동시켜 주시고, 자, 그 다음에 비나 눈이라면, 비나 눈이라면 우산을 쓰는 모터를 작동시켜 주면 됩니다. 자, 여기를 보면 B모터를 마이너스 삼십 도로 움직이면 모자를 쓰게 되고요. B모터를 플러스 삼십 도로 움직이게 되면 우산을 쓰게 돼요. 한 개의 모터로 서로 다른 것이 움직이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코딩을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좌회전을 해서 나온 다음에 전진을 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자, 왜 이렇게 코딩이 되어 있냐면 우리가 빨간 점을 벗어나서 검정색 선을 다시 타고 초록색 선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빨간 점을 지나가도록 어, 코딩 블럭을 넣어 주었어요. 자, 코딩을 잘 보셨으면 실제로 또 움직이는 영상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미션을 실행하는 어, 영상을 함께 볼 텐데요. 빨간색에 도착하자마자 미션 이가 실행되는데 어, 우산이 쓰여지는지 모자가 쓰여지는지 빨간색에 도착할 때 잘 봐주세요. 자, 라인을 타고 가다가 빨간색에 도착하면 자, 모자를 썼네요. 이 네 개의 날씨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빨간색을 지나서 라인을 따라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 학생들 두 번째 미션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날씨에 관련돼 있는 블럭들을 어, 사용해야 되는데요. 어, 가장 왼쪽에 있는 블럭 메뉴를 보니까 날씨가 없네요. 혹시 우리 학생들 중에 날씨 블럭이 어디 있는지 알고 있는 친구 있으면 선생님에게 알려주면 좋겠어요. 네? 어디에 있다고요? 아, 거기에 있다고요? 자, 그럼 우리 학생들이 알려준 대로 날씨 블럭을 한번 찾아볼게요. 우리 아까 모터 추가 메뉴를 추가한 것처럼 왼쪽 아래에 있는 어, 확장 요소 추가 메뉴를 찾아보겠습니다. 짠! 자, 확장 요소 추가 메뉴를 딱 눌러서, 자, 여기에 보니까 맨 앞에 날씨 관리자가 있네요. 이 날씨 관리자에 체크를 해서 요걸 닫으면 짠! 여기 이제 날씨가 생겼죠? 그래서 예보 시간을, 예보 시간을 정하는 요런 블럭, 그 다음에 위치를 정하는, 위치를 정하는 요런 블럭을 사용했죠. 혹시 우리 친구들 다른 블럭이 궁금한 친구들 있나요? 아, 비교 블럭이 궁금하세요? 자, 연산에 가면 또는 블럭이 있습니다. 또는, 자, 또는 블럭, 또는 블럭 안에 날씨를 나타내는 그런 블럭을 사용했었죠. 자, 날씨에 가면 날씨가 땡땡인가. 자, 요런 블럭을 사용했네요. 그쵸? 구름인가 또는 뭐 구름 조금인가, 뭐 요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두 개의 조건을 더 하기 위해서 우리 어떻게 만들었죠? 오, 우리 학생들 기억력 좋아요. 또는을 하나 더 쓴다고 했죠? 그래서 하나는 여기에다 넣고, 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여기에다 넣어서 다른 날씨 두 개를 요 칸에다가 넣어주면 됩니다. 자, 선생님과 함께 해보니까 굉장히 쉽고 간단하죠? 네, 스파이크 프라임의 코딩은 이렇게 즐겁고 재미있고 뚝딱뚝딱 만들면 신기한 일이 일어나는 정말 재미있는 프로그램이에요. 즐겁게 미션을 해결하다 보니까 벌써 세 번째 미션이 되었네요. 자, 그러면 이렇게 코딩 블럭이 많지만 차근차근 하나씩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아까 빨간색을 만나서 두 번째 미션을 한 다음에 빨간색을 지나치기 위해서 조금 전진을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조금 전진한 상태에서 먼저 바퀴를 일자로 정렬해서 어, 색상 센서가 검정색과 흰색 사이에 오도록 해서 선을 잘 인식하도록 해준 다음에 우리 어디까지 가기로 했죠? 네, 덕이라고 써, 써져 있는 초록색까지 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여기에 초록색에 도착할 때까지 반복하기 블럭을 먼저 제어해서 꺼내줍니다. 자, 그걸 꺼내주고 그 다음에 우리가 앞으로 계속 전진하면서 갈 거잖아요. 그래서 F모터를 삼십의 출력으로 켜기를 사용했어요. 어, 좀 천천히 부드럽고 우아하게 가고 싶은 학생은 삼십보다 더 작은 이십오, 이십을 사용해봐도 좋겠습니다. 어, 다이나믹하게 빠르게 가고 싶어 라고 생각하는 학생들은 선을 벗어나지 않는 범위에서 이 값을 좀 더 크게 해봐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검정색을 만나면 왼쪽으로, 왼쪽으로 회전하고 그 다음에 흰색을 만나면 오른쪽으로 회전하는 만약 블럭을 이렇게 만들어서 넣어줍니다. 자, 요 블럭은 라인 트레이싱을 하는 블럭으로 우리가 아까 만들었던 빨간색까지 라인 트레이싱 하기에 들어있는 부분과 유사한데요. 지금 선생님의 설명이 좀 더 필요한 경우에는 영상을 뒤쪽으로 돌려서 빨간색까지 라인 트레이싱 하는 거 다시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세 번째 미션이 뭐였죠? 네, 파란색을 보면 동그라미, 빨간색을 보면 B, X를 표시해 주는 건데요. 그러면 이 작동을 어떻게 코딩할 수 있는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만약에 색상 센서가 파란색을 감지했다라면, 자, 두 개의 모터를 일단 멈춘 다음에 파란색 만나면 뭘 표시한다고요? 네, 띵동 동그라미를 표시해 주세요. 그래서 어, 라이트 매트릭스에 이렇게 원을 이 초 동안 표시해 주고요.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좌회전을 하고 직진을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만약 윗부분과 거의 똑같은 알고리즘인데요. 다만 다른 점은 빨간색을 본 경우에는 X를 표시해 주는 거. 요 두 가지만 다르죠. 아, 눈치가 빠른 친구들은 아, 그러면 이 블럭들을 복사해서 컨트롤 C, 컨트롤 V 한 다음에 다른 부분만 바꾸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자, 여러분들의 코딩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서 복사 붙여넣기 한 후에 고치는 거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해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전진해서 초록색을 만나면 두 개의 모터를 모두 멈춘 후에 전체 프로그램을 종료하는 것으로 모든 미션을 완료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미션 삼 번 수행하는 영상 함께 보도록 하실게요. 자, 그러면 바퀴를 정렬하는 부분을 잘 볼 수 있도록 아, 두, 두 번째 미션을 수행하는 것부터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모자를 쓰고 바퀴를 정렬하고 바로 출발하는 걸 보실 수 있죠. 라인을 따라가다가 자, 색깔 패치가 무슨 색으로 되어 있는지 한번 잘 보세요. 첫 번째는 파란색이네요. 자, 파란색 보면 멈추고 동그라미, 그 다음에 파란색 동그라미, 그 다음에 빨간색 보면 X를 표시한 후에 다시 선을 따라가다가 자, 초록색을 만나면 멈추겠죠? 한번 같이 볼까요? 네, 초록색을 만나면 모든 프로그램이 종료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선생님과 함께 미션 삼 번까지 같이 풀어보았습니다. 자, 여러분들 선생님과 함께 마이블록을 여러 개를 만들었는데 이 화면에 보는 것처럼 네 개의 마이블록을 이렇게 만들어서 프로그램을 실행해 보았나요? 네. 아, 선생님과 함께 똑같이 코딩을 했는데 회전이 잘 안 되거나 전진이 안 되거나 어, 색상을 잘 인식하지 못한다고요? 네, 맞습니다. 아, 왜 그러냐면 우리가 실제 리얼 월드에서 실제 생활을 하는 이 환경에서 이거를 어, 실행시켰을 경우에 어, 매트가 똑같은 재질로 만들어졌지만 뭐 사, 사용한 빈도에 따라서 마찰이 다르기도 하고요. 주변에 켜져 있는 불이 밝으냐 또는 어두우냐에 따라서 색상 센서에 영향을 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선생님과 함께한 예시를 어, 지금 어, 여러분들이 활동하고 있는 환경에 맞춰서 좌회전, 우회전, 전진, 후진 속도를 조절해 주시고요. 어, 색상 센서도 아마 거기에 맞추어서 잘 인식이 되도록 조명을 어, 조금 조절해 주시면 어, 지금 활동하시는 우리 학생들의 환경에 맞게 미션이 잘 수행될 것 같습니다. 자, 저와 함께한 미션 수행 교육 재미있으셨나요? 어, 저는 여러분들과 한 이 활동이 너무 재미있고 신났는데요. 우리 학생들도 저와 함, 마찬가지로 이 활동을 잘 즐기셨길 바라, 바라겠고요. 잘 안 된 친구들이 있다면 실망하지 말고 선생님의 조언을 잘 새겨 듣고 어, 회전과 주변의 조명을 잘 조절해서 우리 모두 한 명도 빠짐없이 미션을 모두 성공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